깐돌이 인사 안 하냐? 간다는데. 어? <laughs> 깐돌이. 나중에 맛있는 것도 먹고 산책도 하고. 어휴, 볼살 봐라. 요거 탱탱해갖고 아주 깐돌이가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쉬고, 응? 밥 맛나게 먹고, 어? 난 들어가서 어르신이 준 상추로 들어가면서 대패 삼겹살이나 사갖고 대패 삼겹살에 상추 쌈 <laughs> 해갖고 <laughs> 뭔 소리 하는지 모르겠다. 더위 먹었나 보다. 아무튼 제정신이 아닙니다. 거기 누워서 앉아있는 건지 누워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깐돌이 뽀뽀 한번 해줘요. 갈 테니까. 싫어? 뽀뽀 한번 해줘. <laughs> 갈게. 나중에 봐요. 깐돌이! 쉬어요. 나중에 봐. 인사 안 하네, 깐돌이. <laughs> 뽕!